안녕하세요. 비토 살포시 오구에서 간단하게 김치국수 만들어 먹었어요. 김치는 좋아하는 크기로 썰어주면 되는데 좀 작게 썰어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국물 먹을 때 좋더라고요. 참치액을 세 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. 요즘에 여기 알육수라 그래서 멸치하고 약간 살짝 매운맛 각각 한 개씩만 넣어주세요. 많이 끓잖아요? 그러면 국수를 넣어주는데 딱 삼 인분입니다. 한번 이렇게 끓잖아. 끓어오르면 한번 저어주고요. 찬물 붓지 마세요. 또 이렇게 한번 끓어오르면 저어주면 돼요. 이렇게 보면 면발이 다 익었다 싶을 때 들기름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진짜 진짜 맛있어요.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죠?